네, 안녕하세요. 자, 벌써 날이 다소 더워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떨 땐 춥기도 하다가 덥기도 하다가 슬프기도 하다가 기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부채를 준비했어요. 시원하네요. 여러분도 시원하세요? 시원, 시원, 시원. 어? 얘는 누굴까요? 너 누구니? 이 동물 좀 봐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수염이 보이네요. 어허. 짜잔. 쥐였습니다. 네, 우리의 전래 동요 중에는 발성 연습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효율적인 동요가 있어요. 바로 쥐야 쥐야입니다. 발성을 잘하기 위해서는 복식으로 배에서 소리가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같이 할 때는 이 쥐를 잘 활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냥 쥐야 쥐야 너 어디서 잤니? 찍찍찍찍찍. 응? 제가 작게 하니까 쥐가 쥐의 말을 알아듣고 사람 말을 못 알아듣는다네요. 그런데 같은 소리도 반복해서 들으면 귀가 열리죠. 쥐야 쥐야 너 어디 잤니? 부뚜막에 잤다. 찍찍찍찍찍찍. 부뚜막입니다. 네, 옛날 부엌에 선반을 부뚜막이라고 했죠? 뭐 덮고 잤니? 행주 덮고 잤다. 찍찍찍찍찍찍. 어머나, 행주를 덮고 잤네요. 그럼 자다 보면은 행주를 덮고 머리가 조금 아플 텐데 베개도 뱄겠네요. 물어보죠. 뭐 베고 잤니? 젓가락 베고 잤지. <laughs> 네, 젓가락을 베고 잤군요. 그런데 생쥐도 밤에는 젓가락을 베고 편안하게 잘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고요? 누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누구일까요?
누가 깨물더냐?
<laughs> 아이고 아파라. 근데 가려워 지금은. 개미가 깨물더라.
다행이다. 개미가 깨물어서요. 그쵸? 고양이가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그런데 살짝이 개미가 깨문 자국을 긁었더니 피가 났답니다. 생쥐는 무슨 피가 날까요? 무슨 피가 났니?
빨간 피가 났다. <laughs> 그런데 내가 있잖아, 너희들 아까 전에 계속 말을 많이 해주고 크게 발성 연습했기 때문에 나도 발성 연습 아주 잘해볼게. 빨간 피가 났다.